안녕하세요. 국립암센터에서 오가노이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공선영,
김윤희입니다. 저희 실험실은 2016년부터 환자의 종양을 이용한 동물 모델과 오가노이드 연구를 시작해왔습니다.
현재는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희귀 및 난치성 암 연구를 위한 주문 제작형 오가노이드 서비스 허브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립암센터 부속병원에 겸직하고 계신 임상연구자들과 연구소 기초연구자들이 협업하여 환자 종양 조직을 이용한 다양한 암 오가노이드 모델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암 오가노이드를 이용해서 암 진단, 치료, 바이오마커 탐색의 바탕이 되는 중요한 연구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매진하고 있습니다.
진로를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관찰하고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히 많은 직업에 대해 알고 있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직업이 여전히 많을 것입니다. 우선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직접적인 경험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매체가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직업이나 분야의 정보를 접해보고 내가 흥미를 느끼는 분야로 범위를 축소해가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진 재능과 가능성은 정보나 경험을 바탕으로 스스로 시간을 가지고 끊임없이 질문을 해보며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 3월 20일 토요일 오후 2시
서울시립과학관 유튜브 채널에서
암의 극복 오가노이드로 만나요.